안녕하세요. 복지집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3년 기준 기초생활수급자 조건과 받을 수 있는 혜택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2023년에 국민기초생활수급 조건 기준도 상향됐다는 소식이 들렸는데요. 조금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21년 말 기준 기초생활수급자는 무려 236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생활이 어려운 자에게 필요한 일정 금액을 제공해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립을 유도하기 위해 만들어진 정책입니다. 중위소득은 전체 가구의 소득에서 중간에 해당하는 가구의 소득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중위소득이 변경되면 자연스럽게 기초생활수급자의 기준이 변경됩니다. 첫 번째, 생계급여. 생계급여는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급여로 중위소득 30%까지 해당됩니다. 1인 가구는 62만 3,368원, 2인 가구는 103만 6,846원, 3인 가구는 1,033만 445원, 4인 가구는 162만 289원, 5인 가구는 189만 9,206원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1인 가구 기준으로 봤을 때 선정 기준에 62만 3,368원이고요. 만약 내 수입이 30만 원이라면 62만 3,368원에서 30만 원을 뺀 32만 3,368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의료급여. 의료급여는 중위소득 40% 이하인 분들이 받을 수 있는 급여입니다. 1인 가구는 83만 1,157원, 2인 가구는 138만 2,400, 3인 가구는 177만 3,927원, 4인 가구는 216만 16원, 5인 가구는 253만 2,275원이 되겠습니다. 의료급여 혜택으로는 의료비 중에서 수급자인 내가 부담하는 금액을 제외한 전액을 지원받게 되는데요. 1종이냐 2종이냐에 따라 본인 부담 상한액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주거급여입니다. 중위소득 47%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1인 가구는 97만 6,609원, 2인 가구는 162만 4,393원, 3인 가구는 208만 4,363원, 4인 가구는 253만 8,453원, 5인 가구는 297만 5,423원이 되겠습니다. 주거급여 선정 기준을 내년부터 기준 중위소득의 47%로 확대하면서 약 14만 가구가 추가로 주거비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주거급여 수급 시 임차 가구는 전월세 비용을 지원하고요. 자가인 가구는 낡은 집을 고치는 것을 지원합니다. 임차 가구의 경우 기준 임대료와 실제 임차료 중 낮은 금액으로 지원이 되고요. 가구원의 소득 인정액이 생계급여 선정 기준액을 초과하면 초과분의 30%를 자기 부담분으로 계산해 지원 금액에서 차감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육급여입니다. 중위소득 50%까지 받을 수 있고요. 1인 가구는 103만 8,946원, 2인 가구는 172만 877원, 3인 가구는 221만 7,408원, 4인 가구는 270만 482원, 5인 가구는 316만 5,344원이 되겠습니다. 교육활동 지원비는 연 1회 지급합니다. 교육활동 지원비는 초등학교 41만 5천원, 중학교 58만 9천원, 고등학교 65만 4천원입니다. 무상교육을 실시하지 않는 고등학교에 재학하는 경우에만 입학금이나 수업료, 교과서 대금 등을 지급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4대 급여들은 모두 가구당 소득, 재산, 급여 종류에 따라서 근로능력 부양 의무자 유무에 따라 자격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소득이 있거나 재산이 있고 부양가족이 있어도 기초생활수급자가 될 수 있습니다. 2021년 10월부터는 생계급여에 대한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되었는데요. 연소득이 1억인 이상인 경우 혹은 부동산 9억 원 이상 초과인 고소득 고재산 부양 의무자가 있을 경우에는 생계급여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대상자가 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생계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이 받으시길 바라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